오.
<laughs> 어. 아, 안 튀겨. 아니,
예!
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11 테이블 테니스라고 하는 탁구 앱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추운 겨울날 이렇게 교실 공간 안에서도 학생들이 탁구를 할 수가 있고요. 지금 서로 마주보고 있는 친구들끼리 경기를 하고 있는데요. 원래 진짜 탁구대를 교실에 놨다면 이렇게 가까이 붙어서 탁구를 할 수가 없었겠죠. 그런데 이 VR 헤드셋을 쓰면 이 교실 공간에 이렇게 탁구대를 MR로, mixed reality로 이렇게 구현해서 실제 탁구대 앞에서 치는 것 같은 이런 현실감을 느끼면서 탁구를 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나와 내 친구 사이는 가깝지만 여기에 이 사이에 있는 이 탁구대의 거리나 탁구대 규격이나 이 탁구채는 이제 실제 규격대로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효과적으로 이제 스포츠 활동을 교실 속에서 할 수가 있겠죠. 특히나 이 지금 보신 것처럼 학생의 모든 손동작, 얼굴 동작, 몸짓 이런 게 그대로 아바타한테 반영되기 때문에 내가 이 탁구를 실제 잘 치면은, 현실 세계에서 잘 치면은 가상 공간의 아바타도 잘 치게 됩니다.
응. 아니.
반대로 이 아바타로 열심히 탁구 연습을 하면은 실제 내가 현실 세계의 탁구 자세도 교정이 되고 그리고 탁구 기술도 연마를 할 수가 있겠죠.
봤어요. 이렇게 마주보는 습관을 해주세요. 왜냐면 가서도 그렇게 이렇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까지 정교하냐면은 이 11 테이블 테니스 앱 리뷰를 보면은 자기가 아마추어 선수인데 이 안에서 구현되는 자기의 서브 기술이나 드라이브 기술 이런 게 다 구현돼서 너무나도 놀라웠다.
지금 여기도 마주보고 하고 있죠.
실제 탁구채로 하는 거랑 똑같은 경험이었다.
네.
이런 후기가 있을 정도입니다.
뭔가 마주봐야 누가 누구랑 하는지 선생님이 알 수 있어가지고 찍는 카메라맨도.
그리고 지금 학생들이 이제 교실 속에서 자기 짝꿍하고도 이렇게 경기를 할 수 있지만 외국에 있는 사람하고도 경기를 할 수가 있고요. 다른 학교, 다른 지역에 있는 사람들하고도 탁구 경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일종의 리그전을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제 조금 더 VR 교육이 활성화가 되면은 학교 대항전 아니면 전국체전, VR 전국체전이 있을 수도 있겠네요. 사실은 이미 작년에 IOC 올림픽위원회에서 e스포츠 종목 중에 이렇게 탁구 종목도 이렇게 올려놓았습니다.
So Anto likes the backhand serve, doesn't he? What are the advantages of the backhand serve, Dan?
Well, it allows him to get his backhand in off the serve, right?
탁구, 태권도, 여러 가지 종목이 있는데 그 중에 이 11 테이블 테니스 탁구 종목도 있고요.
If you go backhand serve, naturally the ball comes back to your backhand. The natural angle of the spin, and Anto's backhand is so solid, so consistent.
점점점 이 VR 스포츠도
Can
Sorry,
I guess another thing is when you do the backhand serve, you can see what's happening directly in front of you, as opposed to
실제 스포츠처럼 인정받는 날이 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이 VR 탁구의 가장 큰 장점은 뭐니 뭐니 해도 이 공간이나 아니면 이런 환경의 제약 없이 누구나 다 이 탁구 경기를 할 수 있다는 점이죠. 사실 저희 학교에도 탁구대가 있는데요.
그러면 친구는 민선이는 어떡하지?
두 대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두 대, 네 명이서 플레이할 때는 나머지 20명 정도는 기다려야 돼요.
동환은 지금 누구랑 하고 있어요? 서연이랑 그 마주보고 MR로
그렇기 때문에 이 40분이라고 하는 짧은 이 수업 시간 안에 이 탁구를 실제 하는 시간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탁구 규칙 같은 거나 탁구 서브 방법이나 이런 것들을 눈으로만 보고 이렇게 우리가 뭐 공부를 해야 됩니다.
아니, 왜 이렇게,
하지만 이렇게 VR 탁구를 하면은 1인 1기기, 1인 1 자기만의 탁구대가 나와서 얼마든지 이제 실습을 할 수 있고 스포츠를 할 수가 있고 친구랑 경기를 할 수가 있어요.
아, 뭐야.
이런 점에 있어서 이 가상공간의 탁구가 단순히 뭐 편리하다, 뭐 간편하다 이런 걸 넘어서서 학생들에게 더 많은 교육 기회를 주고 이 경험의 기회를 주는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같이 하고 있는 거 맞죠? 네. 재원이 지금 탁구 치는 거 맞아?
또 어떤 면에서는 실제 탁구를 하다 보면은 이제 부상이라든지 아니면은 여러 가지 뭐 안전 문제가 좀 생길 수가 있는데, 이 가상공간의 탁구에서는 또 그런 면에서도 안전하기 때문에 오히려 어떤 면에서는 실제 탁구 경기를 하는 것보다 더 뛰어난 점이 있지 않을까, 교육적인 측면에서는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MR로 하세요. MR 하고 있는 거 맞죠? 앱을 껐다 켜야 될까? 그래도 접속이 안 돼요? 어. 왜? 와이파이 접속이 와이파이 같은 와이파이가 돼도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쵸?
다음에 또 좋은 VR 교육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